자, 반갑습니다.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한국 남자와 여자, 한남과 한녀의 차이점과 종특에 대해서 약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말씀드릴 한남과 한녀의 첫 번째 차이점은 한남들 사이에 이쁜 여자가 지나갈 때와 한녀들 사이에 잘생긴 남자가 지나갈 때의 인식의 차이입니다. 한녀들 사이에 잘생긴 남자가 지나간다? 와, 저 남자 레알 개존잘이다 라는 생각과 함께 아까 그 남자 진짜 개잘생기지 않았냐? 어제 그 남자 진짜 존잘 아니었냐? 작년에 그 회색 남방 개씨 훈남 아니었냐? 70년 전에 그 총각 인물이 아주 훤칠하지 않았었냐? 하고 나중에도 두고두고 회자되며 호랑이는 뒤져서 가죽을 남기고 그 잘생긴 남자는 그 여성들의 역사에 얼굴을 남깁니다. 이렇게 오래 기억되고 오래 회자되는 이유가 이 대한민국 땅에서 잘생긴 남자 찾기는 거진 저기 경포대 바다에서 원피스 찾기 수준으로 극히 드물 뿐더러 이 아랫도리의 반응이 가능한 정도의 미모만 된다면 다 이뻐 보이고 다 괜찮아 보이는 미인의 기준이 대단히 관대한 남성들과는 다르게 여성들의 경우 미남의 기준이 대단히 가혹하고 엄격합니다. 보통 남성들은 여자를 봤을 때 오, 혹은 오, 혹은 이야, 혹은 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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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정도만 돼도 미녀라고 판단하는 경우가 많지만 여성들은 오! 어! 와! 하고 넋이 나가버려야지만이 미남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남자들이 정말 와 하고 아주 입이 떡 벌어지고 혼이 나가버리는 여성을 접해보는 경험이 흔치 않듯 여성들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너네처럼 뭐 본인이 평타는 된다? 나름 봐줄만 하다? 택도 없습니다. 여자들은 너네가 걸어서 지나가던 사족보행으로 네 발로 지나가던 근두운을 타고 지나가던 신경도 안 쓰고 주변에 존재하는지도 모릅니다. 야, 야, 저기 네 남친 지나간다 만 안 당하면 다행인 거예요. 자, 반대로 한남들 사이에 이쁜 여자가 지나간다? 각기 다른 한남들 5명이 모여있다고 가정했을 때 5명 사이로 괜찮은 여자가 지나가면 어? 방금 나랑 눈 마주쳤다. 쟤가 분명히 나 쳐다보고 갔다. 방금 걔 나한테 관심 있다. 방금 지나간 쟤가 내 번호 따고 싶어 했는데 부끄러웠나 보다. 이런 식으로 아주 씨팔 각기 각양 각색으로 저마다의 상상의 나래들을 펼치느라 아주 정신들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못생긴 여자가 지나간다? 지나간지 모릅니다.
존재했는지 몰라버려요. 자, 그리고 다음 두 번째로 한남과 한녀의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잘생긴 남성의 옆자리가 비어있을 때, 그리고 이쁜 여성의 옆자리가 비어있을 때에 한남과 한녀의 차이점입니다. 먼저 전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잘생긴 남성의 옆자리가 비어있다? 보통 여자들은 잘생긴 남자의 옆자리는 거동이 불편한 게 아닌 이상 웬만하면 앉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 이유는 잘생긴 남자의 옆자리에 앉는 게 부담스러워서, 두 번째 이유는 더 오래 관찰하기 위해서예요. 왜냐? 잘생긴 남자를 구경할 기회가 씨팔 흔치가 않거든요. 평생에 또다시 찾아올지 모를 일생일대 기회인 셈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내 옆자리가 비어있음에도 이상하게 여자들이 잘 앉지 않으려고 한다. 주변에 서 있거나 기웃거리는 여성들과 눈이 자주 마주친다. 앉아서 핸드폰을 보고 있는데 뭔가 시선이 존나게 따갑다. 이러면 본인은 대십 알파메일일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반대로 내 옆자리가 빌 때마다 여자들이 아주 목숨 내놓고 먼저 앉으려고 한다. 내 옆자리에 서로 지가 앉겠다고 씨팔 다툼이 일어난다. 본인은 그냥 여성들에게 일개 NPC 정도로 인식이 되는구나. 아니, 어떠한 인식도 되고 있지 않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평소에 잘생겼다라고 딱히 생각하지 않는데 여자들이 내 옆자리에 잘 앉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이 여성의 손의 위치를 보시면 됩니다. 만약 이 여성의 손이 이런 식으로 자신의 코를 밀봉하고 있다. 코로 호흡하기를 완강히 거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인다면 본인은 여성에게 NPC로 인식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거진 천적으로 인식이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전철이나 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이쁜 여성의 옆자리가 비어있다? 그 즉시 천하제일 무술대회 콜로세움 돼버리는 겁니다. 딱 한 자리가 비어있는데 하필 이쁜 여자 옆자리다? 그때는 노약자고 임산부고 국물도 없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한남들이 대쉬하는 대상과 한녀들이 대쉬하는 대상, 그리고 대쉬할 때 마인드의 차이입니다. 먼저 대부분의 한녀들의 경우 본인 스타일에 최고로 근접하고 이상적인 남성을 원하고 본인의 레벨과 역량을 좀 넘는 선에서 최고로 급이 높다라고 판단되는 남성에게 대쉬를 합니다. 어차피 본인과 레벨이 비슷한 남성들은 알아서 대쉬를 해오기 때문에 굳이 본인 레벨의 남성들에게는 대쉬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즉, 저 남자는 내가 어떻게든 꼬신다, 내가 반드시 가지고 만다라는 마인드일 때 대쉬를 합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한남들의 경우 나 정도면 충분히 꼬실 수 있다, 나 정도면 저 여자한테 먹힌다 라고 판단되는 여자들 중 가장 괜찮은 여자에게 주로 대쉬를 합니다. 자, 그런데 정말 심각한 문제가 뭐냐? 앞서 말씀드렸었지만 점수로 따졌을 때 10점 만점에 9점, 10점 이런 존잘한 alpha male 남성들이 극히 드물어요. 개체수가 거진 암모나이트, 페가수스급입니다. 자기 관리를 좀 한다, 자기를 좀 꾸밀 줄 안다 하는 남성들은 대부분 5점에서 7점 정도란 말이죠. 근데 남성들의 특성상 나 정도면 저 여자한테 먹힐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 본인과 비슷한 점수대라고 판단이 되는 5점에서 7점의 여성들에게만 대쉬를 합니다. 그래서 5점에서 7점대의 여성들의 경쟁률이 극도로 포화 상태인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되느냐? 저처럼 4점에서 5점인 새끼들도 5점에서 7점대의 여성들을 원하고, 6점에서 7점인 새끼들도 5점에서 7점대의 여성들을 원하니까 6점에서 7점대의 새끼들, 소위 말해 훈훈하다라고 칭해지는 이 새끼들이 5점에서 7점대의 여성들을 아주 싹 다 C8 한 톨도 남김없이 쓸어 담아 가버립니다. 이 씹새끼들이 급은 훨씬 높지만 경쟁률은 훨씬 낮은 9점에서 10점대 여성들은 어때요? 본인이 9점에서 10점짜리 여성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5점에서 7점짜리 남성들에게 대쉬를 하고 싶지가 않아. 근데 5점에서 7점짜리 새끼들은 5점에서 7점대 여자들 만나겠다고 대쉬도 안 해. 그래서 9점에서 10점대 남성들을 기다리자니 개체수가 존나 없어. 이래서 9점에서 10점짜리 여성과 2점에서 3점짜리 남성이 연애를 하는 경우가 심심찮게 보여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1점에서 3점짜리 여성들이 남게 되는데 1점에서 2점짜리 한남들은 양심상 2점에서 3점짜리 여성들에게 대쉬를 해요. 그럼 1점짜리 여성들은 어떻게 되느냐? 남자친구를 도무지 사귈 수가 없는 사태가 벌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수년간 세월이 흐르다 보면 자연스레 마인드가 가지지 못할 바엔 부숴버리는 게 낫다는 마인드로 변질이 돼서 죄다, 페미니즘, 페미니스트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왜냐? 그쪽으로 빠지면 내가 못 사귀는 게 아니라 안 사귀는 거다라는 정신적인 승리라도 한몫 단단히 챙길 수 있으니까요. 아시겠습니까? 자, 여기까지 근거 전혀 없는 저의 뇌피셜이었고요. 제 뇌피셜을 경청해주시느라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팩트 우통 한 사발이 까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7점짜리 한남 새끼들은 개씹새끼들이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